2012년 여름 초특급 코미디영화가 여러분 곁을 찾아갑니다.
아부가 뭐니 이게 아부가 감성영어.
바로 송새벽과 성동일이라는 코믹본좌들의 만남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 영화 아부의 왕인데요. 송새벽, 성동일을 비롯해 김성령과 고창석 등이 열연한 영화 아부의 왕 제작 발표회 현장.
사실 준비되어 있는 멘트만 해줄 수 있거든요, 영화 배우분들은.
개그맨 변기수의 사회로 영화의 제목에 걸맞는 아부를 주제로 한 다양한 컨셉의 토크가 진행돼 흥미를 더했는데요.
네. 자, 우리 송새벽 씨의 매력이 아닌가 싶은데요.
홍일점 김성령을 비롯해 선배들을 향한
자, 이제
일단 김성령 선배님은 방자전이라는 영화 때도 같이 제가 출연을 했었는데요.
송새벽의 아부 아닌 아부가 돋보이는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붙는 신이 좀 작아서 너무 아쉬웠는데 어쨌든
붙는 신이 뭐니? 저질스럽게 함께 연기하는 신이라
네, 좀 붙는 신은 좀 약간 너무
함께 연기하는 씬이
붙어서 뭘 할 건데 네가.
작아서 너무 아쉬웠는데 어쨌든 이번 영화에서 <laughs>
또 상상하지 마세요.
얘 또 상상하잖아.
<laughs> 네, 붙는 신.
너무 이제 현장 자체가 너무 그냥 성령 선배님 오시면 그냥 막 분위기가 만개해요. 만개 꽃이 그냥 만개 쫙 하고 너무 이제 너무 화사해지고, 창석 선배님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이제 처음 이제 작업을 하게 된 선배님이신데 굉장히 남자다우시고 굉장히 유머러스하시고, 예, 굉장히 듬직하시고, 예, 그런 어떤 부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 우리 성동일 선배님은 뭐 여러분들도 대충 짐작은 하시겠지만 성동일 선배님이 현장에 계실 때와 안 계실 때가 너무 확연하게 티가 나요.
네네. 아,
예, 그래, 어마어마하시죠. 예, 예, 뭐라고 설명을 항상 그리고 끝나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뒷자리, 술자리 이런 부분들을 항상 마련해 놓으시고 저희는 그냥 가서 먹을 뿐, 예, 너무 감사하시죠.
네. 네네.
예.
부부싸움이 잦다 보니까 들어가기가 싫어서.
그런가 하면 첫 키스가 언제냐는 질문에 송새벽을 향한 김성령의 폭탄 발언이 이어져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또 대학교 때, 예, 한 것 같아요. 예.
네, 키스를.
새벽에는 지금도 늘 하고 있어요.
예.
어?
<laughs>
지금 갑자기 폭탄 발언을 송새벽 지금도 키스하고 있어. 매일매일 키스. 도대체 누구랑?
아니 술 먹으면 저한테도 뽀뽀 잘해요. 예, 남자한테도.
남자한테도요. 아, 네.
사랑한다고.
아니, 선배님이 저한테 주로 하시잖아요. 하시잖아요, 저한테.
어차피 한 번씩은 서로 하잖아.
<laughs> 엊그제도 저 막걸리 한 잔을 이렇게 선배님과 기울이면서 선배님이 이제 좀
네.
기울이면서.
네.
얼큰하셔갖고 또 이제 목에다 이렇게 또 한번 뽀뽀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감사했습니다. 예.
성동일과 송새벽의 코믹 빅매치, 그리고 김성령, 고창석 등 배우들의 개성 넘치는 연기 앙상블과 함께 아부라는 소재로 색다른 재미와 웃음을 선사할 영화 아부의 왕. 오는 6월 21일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